안녕하세요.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 제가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짜사이 고기탕면입니다. 짜사이 육수탕면이라고 하죠. 짜사이는 여러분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그 중식당에 가시면 밑반찬으로 나오는 그 짜사이 있죠. 그래서 그 짜사이로 만드는 탕면입니다. 그래서 고기를 넣고 짜사이도 넣고 여러 가지 야채 넣고 같이 먹는 탕면인데 맛있어요. 그래서 생각만 해도 제가 먹고 싶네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재료 한번 보실게요. 재료는 일단 짜사이 채는 뭐 시중에 짜사이 사면 이렇게 채가 나오잖아요. 그냥 그 짜사이를 쓰면 안 돼요. 소금에 굉장히 짜게 절인 거라서 소금기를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어느 정도 먹을 때 굉장히 짠 맛이 안 느낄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고기, 돼지고기죠. 뭐 소고기 하셔도 되고요. 돼지고기 채랑 뭐 죽순이랑 표고버섯, 그 다음에 청경채, 재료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약간 제가 그 소금기를 제거한 것 같은데 약간 덜 제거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물에 살짝만 더 잠겨 놓을게요. 짜사이를 넣고 물에다가 조금만 더 잠가서 이렇게 해서 소금기를 좀 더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그 탕면이 너무 짜질 수가 있어요. 째놓고 재료를 썰어 줄게요. 재료는 이제 표고버섯 반 정도 해서 이걸 채를 썰어 주세요. 버섯은 뭐 표고버섯도 되고, 그 다음에 뭐 팽이버섯 아니면은 뭐 새송이버섯, 그거 다 괜찮습니다. 죽순도 채 썰어서, 자, 표고, 죽순, 그 다음에 청경채. 청경채는 이 머리 부분은 잘라내시고요. 그냥 바로 무작위로 채 썰어 주시면 돼요. 자, 세 가지 재료를 다 채를 썰었죠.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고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채를 썰어서 준비하겠습니다. 요즘은 저는 뭐 그냥 그 여러분들의 채 써는 걸 이렇게 보여드리긴 하는데, 요즘은 고기 채 써는 거 다 팔잖아요. 파는 걸 사서 쓰셔도 됩니다. 괜히 이렇게 또 잘못하면 손 다치면 좀 마음이 되게 아프죠. 제가 또 댓글에다가 저 손 다쳤어요. 그럼 제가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썰은 거 쓰셔도 되고, 아, 난 칼질해서 자신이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썰어보는 것도 괜찮죠. 또 혹시 저희 프로 봐가지고 중국 칼 사신 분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또 한번 칼질 연습도 좀 하고 좋죠. 나중에 제가 칼 가는 동영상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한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재료를 다 준비되어 있죠. 뭐 짜사이도 됐고 다 돼 있는데, 먼저 얘는 고기는 그냥 이대로 볶아줘도 돼요. 그냥 볶아줘도 되는데, 요거를 살짝 부드럽게 해주려면 겉에다가 옷을 살짝 입혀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약간 덜 녹긴 했는데 살짝 녹여서 물을 조금만 넣을게요. 물 조금만 넣고, 그리고 마른 전분 있죠? 마른 전분 반 스푼 정도 넣고 살짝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마른 전분을 넣고 버무려 주는 이유는 현장에서는 이렇게만 하지 않고 여기다가 달걀도 넣고 막 오랫동안 버무리긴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뭐 제가 저 프로를 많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되면은 고기가 전분에 의해서 막이 생겨요. 겉에 막이 생기기 때문에 이 안에 수분이 쉽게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고기에 수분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훨씬 더 부드럽겠죠. 수분이 다 빠지면 퍽퍽하잖아요. 그래서 이러면서 안에 수분을 익더라도 좀 더 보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준비했으면 이제 한번 또 볶아볼게요. 자, 먼저 식용유 한 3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3큰술 고기를 먼저 익혀줍니다. 자, 이렇게 볶으면 한 5초에서 10초 정도 볶으면 고기가 이제 하얀 색깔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아, 얘가 익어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어느 정도 살짝만 하얀색 보이면은 바로 여기에다가 청주 한 큰술 넣고, 그리고 간장도 한 술 넣고 살짝 또 한번 이렇게 볶아주신 다음에, 간장을 이렇게 넣고 기름에 살짝 볶으면 향이 되게 좋아가지고 기름에 볶은 간장의 맛은 그냥 간장의 맛과 전혀 다릅니다. 훨씬 더 진한 그런 향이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야채 있죠? 야채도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이것도 살짝 한 5초 정도만 볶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짜사이 물을 좀 빼주신 다음에, 작은 깃을 제가 뺐잖아요. 짜사이를 넣어주시고 또 한번 살짝 볶아주세요. 자, 이거 볶아주신 다음에 여기다 양념은 굴소스만 하시면 됩니다. 아까 간장이 좀 들어갔거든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여기다가 바로 물전분을 또 이제 풀어주시면 돼요. 자, 전분은 물을 많이 안 넣기 때문에 살짝만 풀어서 자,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약간 걸쭉하게 됐죠? 그 마무리는 참기름을 살짝 부어서 이렇게 마무리해 보시면 되고요. 이 상태를 다 볶아졌으면 이거를 이제 국수에 올려줍니다. 자, 국수를 갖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서 국수 위에다가, 국수는 따뜻한 물에 꼭 데쳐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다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뭐 다른 팬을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 팬에다가 바로 여기다가 또 육수를 끓여주시면 돼요. 육수는 자, 물을 부어주시고, 자, 양념은 간장 한 술, 그리고 굴소스 한 술. 보통은 현장에서는 이렇게 맹물에다 하지 않고 아시다시피 육수를 끓여서 하는데 그냥 집에서는 육수 끓이기 어렵잖아요. 근데 볶은 상태에서 여기 약간의 그런 그 볶아낸 그런 향이 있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하셔도 됩니다. 자, 이걸로 육수를 끓이고요. 그리고 후춧가루 약간만, 후춧가루 약간 넣으시고. 그러면 육수를 붓는데 굳이 뭐 이걸 따로 그 재료를 놓고 여기다가 육수를 따로 끓일 필요 있냐, 그냥 같이 끓이면 되지 않냐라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은 일단은 국물이 굉장히 탁해지기도 하지만 여기 전분은 풀어지니까 확 풀어져요. 그래서 이거는 전분이 그 약간 정제되게 이렇게 볶아서 올린 다음에 그런 맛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따로 하는 겁니다. 좀 맑은 숲이라고 할 수가 있죠. 치킨 파우더 있으면 치킨 파우더 약간만 또 넣어주시고요. 자, 저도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그 치킨 파우더를 조금만 더 넣도록 할게요. 자, 이제 딱 끓어주면은 참기름 한 방울만 넣고 이제 위에 거 건질 필요 없어요. 그대로 바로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 위에다 부으면 이 짜사이가 풀어지거든요. 그래서 옆에다 이렇게 부어주셔야 돼요. 옆에다 부어주셔야지 얘가 이게 짜사이가 풀어지지가 않죠. 볶아놓은 재료가. 완전 푸짐한 그런 요리가 나왔죠. 아마 이 요리도 아마 많이 드셔보시진 않았을 거예요. 이거는 짜사이 탕면이라고 하는 건데요. 짜사이 고기 탕면이죠. 이런 식으로 볶으면 되는데, 짜사이 구하기만 어렵지 않으면 이런 탕면도 되게 쉽게 집에서 국수 요리로 한번 해 드셔도 돼요. 요즘 나가서 우동도 많이 사 먹기도 하는데 이런 것도 만들어 보시면 굉장히 색다른 그런 되게 색다른 맛이네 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제가 짜사이탕면 이게 완성을 했는데요. 여러분 또 많이 잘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또 다 보시고 꼭 구독도 <laughs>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도 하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제가 거기다 답장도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 모르겠네요. 자, 오늘 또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